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보다 안산에서 고급스러운 빌라는 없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거실이랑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동선이 너무 좋은데 크기도 엄청 크거든요. 정수기, 하이라이트 인덕션, 김치냉장고, 냉장고까지 키친핏으로 풀옵션 제공이 됩니다. 여기는 중간방들 사이즈도 사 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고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엄청 큰 통베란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방이냐고요? 아니요, 여기는 마스터룸에 포함되어 있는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인데요. 여기 사이즈조차도 이천오백에 가까운 엄청 넓은 사이즈거든요. 여기 집 궁금하시죠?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보시죠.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안산 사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위치가 정말 좋아요. 사리역으로 도보 오 분에 이용할 수 있고 주변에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오 분이면은 매송 아이씨까지 진입할 수 있어서 차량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보시면은 안산 쪽에 겹주차로 되어 있는 신축 현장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통로부터 크기 때문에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에다가 우리 집에 두 대가 있다 했을 때 추가적으로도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것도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여기 집 자체가 지금 포룸이랑 포룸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 안산 쪽에서 보기 힘든 사이즈의 방 사이즈까지 크게 나왔는데 고급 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집안 마감이랑 고급스러움이 정말 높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집도 괜찮고 금액대도 괜찮은데 위치까지 좋은 곳 바로 가보시죠.
와, 여기 전실이에요?
여기 전실 공간인데요. 안산에서 여기보다 고급스러운 전실 없을 것 같아요.
야, 호텔인 줄 알았어요.
고급스러움을 떠나서 이렇게 넓은 전실이 없는 것 같거든요.
와,
들어와서 딱 보자마자 와, 타일이 압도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레이톤의 디자인 아트가 들어가 있는 폴리싱 타일, 오른쪽에 보시잖아요. 키 큰 장이 전체 벽면이 그냥 도어 자체가 미러로 돼 있어요. 제가 여기 딱 서가지고 딱 있으면은 어, 쇼룸에 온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엄청 고급스럽게 돼 있는데, 밑에 띄움 시공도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 보관 용이할 것 같고, 여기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유모차라든지 자전거까지 보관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와.
자, 들어와 보시죠. 여기 오늘 설명드릴 게 너무 많은데 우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자체도 폭 보이세요? 폭이 엄청 넓어서 와, 이 정도 사이즈의 전실 공간 진짜 보기 힘든 것 같아요. 들어와 보시죠.
거실 공간도 압도적으로 사이즈가 정말 잘 빠져 있는데, 오른쪽으로 보시면 소파 아트월 자리도 넉넉하게 돼 있어서 사 인에서 육 인용 소파까지 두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 소파 아트월 쪽 보시면은 우드에다가 그레이 시트지를 마감해 놨기 때문에 모던한 느낌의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지는데, 곳곳에 포인트로 템바보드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아주 멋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 고급 빌라에 온 줄 알았어요.
고급 빌라에 온 것 같은 그게 아니라 여기가 고급 빌라예요.
그렇습니까?
그럼 여기가 고급 빌라가 아니면 어디가 고급 빌라죠?
저는 몇십억 대야 고급 빌라인 줄 알았어요.
아, 서래마을이나 이런 거.
네.
아니, 가실 필요 없습니다. 집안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안산에선 제일 고급 빌라입니다. 이쪽 티비 아트월 쪽도 입체감 있게 타일 느낌에다가 뒤에는 우드로 마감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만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각 방마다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총 다섯 대가 들어가 있어요. 바닥면을 보시면은 딱 들어왔을 때 와, 고급스러움의 대명사 헤링본으로 큰 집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주방도 엄청 크게 빠져 있거든요. 주방 보여드려 볼게요. 한번 가보시죠.
와, 진짜 인테리어 미쳤다.
이 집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주방이랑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건데요. 방금 전에 거실 사이즈 보셨죠? 거실 사이즈 엄청 넓게 빠져 있는데 주방 역시도 엄청 크게 빠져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인데 전 들어왔을 때 어떻게 디귿자형 주방에서 이렇게 넓게 뺄 수 있지? 할 정도로 여기 딱 제가 볼 때는 김 팀장이 한 명 더 서 있어도 겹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이 한 공간에서 조리도 하시고 설거지도 하시고 물 드시거나 이래도 주방 자체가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이 공간 빼고도 내가 아일랜드 식탁이 좀 불편하다 하셨을 때는 김 팀장님 뒤쪽으로 다이닝 공간이 따로 빠져 있거든요. 다이닝 공간 벽면에 템바보드로 해서 너무 고급스럽고 위에 조명까지도 아주 멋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굳이 다이닝 공간 쓰지 않아도 충분히 여기서 육 인용, 육 인 칠 인까지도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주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고, 여기는 사각 싱크볼, 비스포크 정수기, 하이라이트 인덕션까지 옵션, 거기다 마지막 뭐 김치냉장고까지도 모두 풀옵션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사 오실 때 주방 쪽으로는 굳이 준비해야지 뭐 사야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오시면 돼요. 그러면 주방 옆으로 첫 번째 방이 있는데 첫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첫 번째 방은 공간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문 자체를 미닫이 문으로 바꿔놨거든요. 만약에 식구가 여섯 명, 다섯 명이 아니다 했을 때는 나만의 취미 공간이라든지 서재, 각종 알파룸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알파룸이라는 단어를 좀 쓰긴 좀 아깝죠.
맞아요.
워낙에 사이즈가 크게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디피는 옷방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제가 볼 땐 옷방으로 하기엔 너무 아까워.
진짜 아깝습니다.
예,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옷방이 따로 필요가 없어. 안방이 엄청 큰 옷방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방 한번 가보시죠. 두 번째 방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네.
두 번째 방은 여기 길이가 무려 사 미터에 가까운 사이즈거든요.
와,
중간방이 사 미터에 가까운 사이즈를 갖고 있는 집을 저는 몇 개 못 봤어요. 뭐 엄청 큰 빌라라고 해서 가봐도 중간방들이 크지 않고 대부분 거실이 크거나 이용하기 애매한 그냥 전체 전용 면적이 크게 빠진 거지, 방들 사이즈까지 이렇게 크게 빠진 집 안산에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집이 유일합니다. 그 정도로 사이즈가 크게 빠져 있는데 여긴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에 또 특징이 있다고 하면 제 왼쪽 편에 통베란다가 있거든요. 통베란다 역시도 길이가 사 미터에 가까워요. 단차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건식이랑 습식 나눠서 사용해도 되시고, 여기는 붙박이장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붙박이장 깊이가 정말 깊거든요.
그럼 따로 저 선반을 설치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럼요. 선반 뭐하러 설치하세요? 이미 큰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큰 짐 다 때려 넣으시고 그냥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탄성 코팅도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라고 해서 결로라든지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세 번째 방 넘어가 보시죠.
방이랑 거실이랑 살짝 바닥 느낌은 좀 다르네요.
네, 방까지 헤링본으로 하면 조금 분위기가 어두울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방은 좀 더 휴식하셨을 때 밝게 휴식하시게끔 바닥 느낌이 밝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역시도 사이즈가 정말 좋죠. 창도 크게 빠져 있고 이미 길이로 압도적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어떻게 하셔도 다른 집 갔을 때 거기에 있는 안방 사이즈보다 여기 중간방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아요.
전 진짜 이 정도 사이즈 집을 찍은 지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아, 안산에서도 진짜 큰 집이지만 이 집을 어느 지역에 갖다 놔도 빌라라고 했을 때는 이 정도 크기면은 진짜 빌라에서 뽑을 수 있는 최대치 면적을 뽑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아주 넓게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인 욕실로 가보시죠.
이 정도 서울로 가면 금액 얼마 정도 책정될까요?
저는 한 팔억 예상합니다.
저는 한 구억, 십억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메인 욕실에는 옵션이 오토비데가 이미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면대조차도 밑에 수납장이 들어가는 세면대라서 여기 느낌이랑 너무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죠? 위에 보시면은 수납장도 미러장으로 잘 되어 있고, 여기 또 좋은 점이 파티션 자체가 엄청 넓게 되어 있거든요.
예, 엄청 크네요.
그래서 세면대나 변기 쪽으로 샤워를 하더라도 물튈 염려가 덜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벽면 자체도 아까 저희가 딱 들어왔을 때 전실에서 봤던 그 고급스러운 느낌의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 크기도 크지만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 이 고급 빌라에 너무 잘 어울리는 욕실이구나 하는 딱 생각이 듭니다. 그럼 대망의 여기 하이라이트가 어디죠?
안방이죠.
안방이죠. 안방 한번 바로 가보시죠. 안방에는 엄청 넓은 작은 방보다 더 큰 사이즈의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런 집 본 적이 있어요. 호텔 스위트룸에서. 제가 아주 좋은 기회로 호텔 스위트룸에 머무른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가보니까 그런 스위트룸들은 파우더룸 겸 이런 거를 따로 빼놨더라고요.
오, 나중에 같이 데리고 가요.
아, 그럼요. 여기 보시면은 파우더룸인데 건식 세면대가 따로 있어요. 건식 세면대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거울도 크게 빠져 있고 타일 마감에 수납장, 다른 데 저희가 촬영할 때 수납장이 파우더룸에 있으면 좋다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저희는 여기를 그냥 좋다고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범접할 수 없는 파우더룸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드레스룸이냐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편으로 벽면 자체를 다 그냥 옷장으로 만들어 놨어요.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어, 맞아요.
wainscoting으로 다 마감을 해놨고, 다른 데 붙박이장 가면은 이 깊이가 사실 조금 애매해가지고 옷을 사선으로 걸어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셔츠가 딱 있는데도 남아요, 공간 틈이.
음,
그 정도로 깊게 되어 있어서 사계절 옷이라든지 이불 같은 거 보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볼 때는 파주의 큰 빌라들 견줘도 전혀 꿀리지 않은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인 것 같아요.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들어와서 마스터룸 한번 봐보시죠. 마스터룸은 앞쪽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파우더룸이라든지 드레스룸이 이미 딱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휴식만 취하면 되거든요. 사, 사실 이것도 필요 없어요.
아, 사이즈도 미쳤어요. 맞아요.
집만 이쁘게 하려고 지금 디피 해놓은 거지 이거 뭐 필요합니까? 바로 앞에 있어야 하는데.
아, 필요할 수는 있죠. 좀 앉아서 이제 쉬고 싶을 때.
저기다 의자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렇나요?
<laughs> 자, 보시면은 침대 헤드 쪽으로 템바보드랑 멋스러운 artwork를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침대 이쪽으로 두시고, 저쪽엔 큰 티비라든지 뭐 나만의 휴식을 위한 그림이라든지 책장 같은 거 두면 좋겠다. 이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맞아요.
그렇게 딱 하시면 되시고, 여기 보시면 전창도 거실 전창만한 사이즈의 창이 빠져 있어서 환기라든지 채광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또 킥이 있습니다. 어떤 점? 욕실에 욕조가 있다. 안방 욕실인데 욕조가 있다. 바로 따라오세요.
킥, 킥이요? 요거 킥 얘기한 거 아니죠?
킥! 요즘 엠지들 킥이라고 하던데요.
<laughs> 아, 그래요?
하이라이트를. 자, 따라오세요. 안방 욕실입니다.
와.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고, 메인 욕실에 있었던 세면대보다 더 고급스러운 세면대가 빠져 있고, 목조로 된 거울이랑 수납장까지. 근데 옵션으로 오토 비데까지 들어간다는 점. 진짜 요즘에 나홀로 아파트 아니면 신축 아파트들 가도 이런 욕조 보기 힘들거든요. 욕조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폭이 넓게 잘 되어 있다.
안방, 욕실 이렇게 큰데 본 적이 없어요.
고급 빌라이기 때문에 이 집은 안산에서는 넘버원일 것 같아요. 그럼 거실로 넘어가서 마무리 한번 다시 해보시죠. 안산 사동에 위치한 엄청 넓은 포룸 고급 빌라를 저희가 촬영을 해봤는데, 제가 앞서 설명해 드렸던 것 중에 빠뜨린 점이 하나 있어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집 사시는 분들 나만의 여가생활 즐기기 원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여기는 세대당 텃밭을 제공하기 때문에 굳이 주말 농장을 가실 필요 없이 그냥 텃밭을 내가 가꾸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치도 사리역이랑 정말 가깝게 되어 있고 고속도로 이용도 편하기 때문에 어떤 곳으로 출근하셔도 이곳 위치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금액대도 처음 분양가보다 많이 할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래 아셨던 분들, 이 집을 보셨어도 다시 문의해 주시면 금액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산에서 정말 좋은 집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